안녕하세요, 말렌코프입니다. 오늘은 바로 신발을 하나 구매했습니다. 아, 왜 이러고 있냐고요? 아, 여러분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. 지금 협찬받은 화장품에서 나온 그거 화장품 계속 쓰고 있고 마스크팩 하루에 한 개씩 계속 하고 있어요. 나중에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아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난번 작년 십이월이죠. 어, 몇 달 전에 이제 경복, 서울 경복궁에서 땅끝마을까지 이제 순례길을 다녀왔잖아요. 그때 이제 슬렌진저, 어, 트레킹화를 샀는데 십팔 일 만에, 십팔 일 만에 바닥에 빵꾸가 나가지고 그냥 갖다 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나서 이제 신을 게 없어가지고 이번에 신신코에서 이제 경량 러닝화를 샀습니다. 어, 어, 디자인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. 색깔 많이 있는데 세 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. 저는 그레이 오렌지가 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했고요. 어, 지금 보면 여기 메쉬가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통풍이 잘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가볍고요. 가볍고 통풍 잘 되고 이제 색상이 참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좀 눈에 잘 띄는 거. 그리고 바닥은 왠지 약간 몰랑몰랑한 게 가볍긴 한데 아무래도 내구성에서는 어떨지 조금 의문이 되는데 제가 한번 나 천천히 많이 달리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굽이 여기가 높아가지고 좀 키높이로도 신을 수 있어요. 제가 원래 발이 이백육십오인데 이백칠십을 주문했거든요. 한번 신어볼게요. 아, 아, 제가 이제 볼이 좀 넓은 볼인데 이제 볼이 넓으신 분은 한 치수 크게 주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걸 주문하실 때, 어, 이거 신신코에서 나오는 이비지에이 앱가라 그러나? <laughs> 근데 어우씨, 어, 진짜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일단 가벼운 것보다는 일단 기능성에서 이제 바닥이 좀 튼튼했으면 좋겠고요, 저는. 어, 그리고, 어, 이제 신었을 때 이렇게 좀 조임이 없어가지고 좀 편안한 신. 그래서 오래 걷더라도 좀 피로가 적고, 어, 좀 계속 걷더라도 빵꾸가 나지 않는 <laughs> 그런 신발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사실은, 어, 코오롱 스포츠에서, 어, 협찬을 한번 좀 받고 싶어서 한번, 아, 계속 이제 마음은 두고 있는데, 혹시 코오롱 스포츠 <laughs> 관계자 여러분이 만약에 보신다 그러면 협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거고요. 아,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. 이게 그 만 원대예요. 만 원대. 어, 근데 굉장히, 어, 디자인도 이쁘고, 이렇게 보시는 게 낫나?
음, 좀 신기도 괜찮고 좀 가벼워서 한번 러닝할 때 참 좋은 것 같아요. 어, 그럼 나중에 또 한번 신어보고 또 경과 한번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